시편 67편을 선교사의 노래 이렇게 불리우고 있어요. 시인은 오늘 하나님을 향해 복을 달라고 간구하는데, 그러나 시인이 말하는 복은 잘 먹고 잘 살고 이 땅에서 누리는 그런 복을 달라는 의미가 아니고, 본시가 선교사의 노래라고 불리우는 것은 그만큼 한 영혼에 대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이처럼 고백하는 노래이기 때문에 선교사의 노래다 이렇게 별명이 붙여지고 있어요. 그만큼 한 영혼에 대한 관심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한 영혼이 천하보다 귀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리고 시인이 복을 달라고 간구하는 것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 모든 이방인들에게도 구원의 복, 다시 말하면 신령한 복을 베풀어 달라고 하는 이 복을 간절히 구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 노래를 부른 거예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이 놀라운 구원의 복, 신령한 복은 사람이 잘나서 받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노력해서 받는 것이 아니에요. 1절 보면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사 복을 주시고, 하나님 은혜가 아니면 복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이 땅에서 잠시 누리는 돈, 물질, 건강, 이것은 사람들의 노력에 의해서 조금 더 건강해질 수 있고 조금 더 부유하고 조금 더 수명을 연장해서 살 수는 있겠지요. 그러나 다 땅의 것이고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이고 죽음과 함께 다 끝나는 거예요. 이것은 성경은 복이라고 사실 말하지 않아요. 진짜 복의 그림자지요. 진짜 복은 영원히 사는 구원의 복, 영원히 사는 하나님의 아들, 딸 된 권세와 함께 의롭다 칭함받고 하늘나라 상속받고 영생을 얻는 이 복을 성경은 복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약의 모든 것들은 신약의 그림자인데 그 구약의 복은 무엇이죠? 강하고 잘 살고 부유하고 자식이 많고 하는 이런 육적인 복, 세상 사람 추구하는 그런 복이라는 거예요. 근데 이 복에 이것은 다 그림자야. 진짜가 있단 말이에요. 그것이 무엇이죠? 영원한 영생의 복이 있다 이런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근데 이 영생의 복은 우리가 수고한다고 노력한다고 의롭다고 착한 일을 한다고 잘났다고 받는 게 아니고 오직 은혜로 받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자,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께 받은 복을 우리가 한번 헤아려 보시죠. 물론 육적인 복도 다 하나님이 주신 거예요.
남보다 돈을 많이 벌었다. 벌 수 있는 지혜도 하나님 주신 것이고, 그만큼 또 기술도 주신 것이고, 그만큼 또 실력도 주신 것이고, 건강도 주신 것이고, 환경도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되어진 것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육적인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지만 특별히 우리가 <clears throat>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그 구원의 은혜, 신령한 은혜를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찬송가에 기록한 그대로 바다를 먹물로 삼고 하늘 두루마리로 삼아 다 기록할 수 없는, 우리가 그저 지혜가 짧아서 다 표현하지 못하지만 그 종목종목 따져본다면 정말로 감당할 수 없는 엄청난 그 축복, 무궁무진한 그 축복을 받았다라고 우리는 고백하지 않을 수가 없다니까요. 근데 이 모든 것이 우리의 노력으로, 우리의 수고로, 우리 어떤 공덕으로 자격이 있어 얻어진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 자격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베푸신 혜택으로 우리는 받아 누린 거예요. 우리를 하나님 불쌍히 여기셔서 사제은총과 함께 아들, 딸 삼아주시고 영원한 기업을 상속해 주셔서 처음에 범죄하기 전 사람을 주셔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하신 그거 다시 회복시켜준 실낙원을 복낙원으로 만드신 그 은혜 속에서 주어진 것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그러기에 더욱더 우리는 진정으로 하나님의 찬양과 감사, 영광을 돌리지 않을 수가 없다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오늘 시인은 마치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의 사랑을 통해 이처럼 인류를 구원할 것이라는 것을 미리 예견한 듯 온 이방 땅의 구원을 노래하고 있는 거예요. 그 3절 말씀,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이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라고 기도하고 있고, 똑같이 5절에서 하나님이여 민족들이 주를 찬송하게 하시며 모든 민족으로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온 지구촌의 모든 이방인들, 지구촌에 살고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백성으로 하나님 주신 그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라고 폭넓은 기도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간구하는 것은 6절에 보니까 땅이 그의 소산을 내어 주었으니 하나님 곧 우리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로다. 이 땅이, 이 지구가 믿지 않는 사람에게 동일하게 다 혜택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 진짜 복, 신령한 복도 다 허락해 주세요 라고 하는 그런 뜻이기도 하고, 특별히 땅이 그의 소산을 내었으니 이 말은 이방들이 회개함으로 수많은 생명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영적인 풍년을 주세요 라고 하는 이 의미가 더 깊다는 말. 이해가 되시죠? 우리는 이 기도를 해야 되는 거예요.
오늘 시편 기자의 기도는 정말 짧은 7절밖에 안 되지만 온 열방을 향해서 하는 폭넓은 기도라고. 그야말로 그 양반은 시편 그 기자는 마치 무릎으로 기도로 세계를 지금 정복하고 있는 것과 똑같은 것이라고요. 우리는 육체로 힘으로 나라를 세계를 정복할 수 없지만 기도로 무릎으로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우리가 세계 모든 사람 열방에 영향을 끼칠 수는 없어. 우리가 지식으로 물질로 어떤 힘으로. 그러나 우리의 기도는 영향을 끼칠 수 있다니까. 그들을 살릴 수 있는 한 목통을 감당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폭넓은 기도를 해야 돼요. 신앙생활 잘하는 것은 나만, 우리만, 내 새끼만, 우리 가문만 생각하는 것은 그야말로 좁쌀 같은 믿음이고 바늘귀 같은 믿음이에요. 그러나 참 신앙의 연조가 짧아도 온 열방을 향해서 세계 열방을 해서 공산권, 아랍권, 회교권, 참 무술론자들 다 온 세계를 다 기도한다는 그만큼 능력이 있다는 것이고 그만큼 지경이 넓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기도가 하나님 기뻐하신다니까. 아멘. 비록 내 개인과 가정과 우리의 기도는 비록 시간이 짧아 못한다 해도 그것을 다 포괄적으로 다 기도하면 싸다고 응답이 된다. 근데 우리의 국한된 기도만 한다면 고작 손에 잡는 것밖에 못 잡고 열방은 다 놓치는 거야. 이해가 되시죠? 그러므로 넓은 기도, 큰 기도, 이런 거로 기도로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이런 기도가 우리 무릎 속에서 나타나게 되어지고 이 기도를 우리가 해야 되고 이 기도를 우리 자녀에게 가르쳐줘야 된다. 이해가 되시죠? 이것이 정말 참 믿음, 정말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분별하는 성도들의 기도라는 말이죠. 보세요. 다 아브라함 복을 받는 건데 열방의 아비가 되게 하는 큰 복을 받게 이야기하잖아요. 모세가 택함 받고 저기 그 민족을 구원하는 큰 복과 함께 그 자효손 천대까지 가나안 땅의 주인 되게 하는 그런 기도와 그런 사역을 하잖아요. 정말 믿음 있는 사람은 이 사역을 해야 되고 이런 기도를 해야 된다니까. 아멘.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기도가 폭이 넓어져야 되고 또한 지경이 넓어져야 되고 기도로 우리는 나라를 다스리고 열방을 다스릴 수 있는 이런 영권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 영권이라 하니까 무슨 천둥 벼락을 치는 그런 권세가 아니고 바로 주님의 이름과 그 권세, 그 능력을 우리는 힘입어서 그 이름으로 기도의 지경을 넓혀나가는 것이 능력이요, 영역이요, 사랑이고 그렇단 말이에요. 이런 기도를 우리는 해야 된다니까. 저는 어린아이 신앙이 아니고 어린아이 교회가 아니잖아. 40년 된 교회니까 이제 한참 장년으로서 일할 수 있는 그런 교회, 일할 수 있는 그런 힘 있는 장년 교회가 되었으면 그것을 무엇을 갖고 하겠어? 우리 힘으로 하는 것이 아니고 기도의 영역을 넓혀나가는 것이란 말이죠. 이해가 되시죠? 자, 잠시 또 내용을 바꾸어서 하나님은 공평히 판단하실 것이라. 4절 말씀 이렇게 말해요. 온 백성은 기쁘고 즐겁게 노래할지니 주는 민족들을 공평히 심판하시며 땅 위의 나라들을 다스리실 것입니다. 이 말은 모든 이방인이 하나님께 돌아와 찬양하고 즐거워할 때 주님은 공평하게 판단하시고 공평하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이는 곧 이방인이라고 은혜를 조금 덜 주거나 또 차별을 두시지 않고 아브라함의 후손된 이스라엘 백성들도 선민들과 똑같이 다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사제은총 허락해 주시고 자녀되는 권세를 주시고 영원한 기업을 똑같이 공평하게 다 주신다.
아멘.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만일 이방인에 대한 은혜를 차별화하셨다면 오늘 우리가 어떻게 성전에 올라와서 여기 들어와서 기도할 수 있겠어요? 당시 시편이 기록될 따라 구약시대는 이방인들은 성전 저 마당에 가서 성전 뜰에도 못 들어와 저 마당에 가서 거기서 예배를 드리게 돼 있어. 성소에 들어가지 못한 채 문 밖에 거기서 하나님 부르다가 그냥 돌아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이방인에 대한 차별이 있었다고 한다면 우리는 에디오피아의 내시처럼 성전을 멀찍이서 바라보다 돌아갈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이방인들이라고. 저도 여러분 이방인이라고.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잖아요. 아브라함의 육적인 후손이 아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모든 이에게 똑같은 은혜, 똑같은 축복을 다 주시고 믿는 자에게 똑같은 자녀가 된 권세 주시고 똑같은 은혜 속에 거하게 하신 공평하신 하나님이다. 이렇게 시편 기자 이것을 노래하는 거예요. 하나님 모든 이에게 똑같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 믿음의 생활에서 가장 큰 적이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조심해야 될 것, 내 생각이라는 것이 믿음 생활의 가장 무서운 적이에요. 마귀보다 이게 더 무서워요. 왜? 사탄은 우리의 생각을 다스리고 생각을 틈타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과 큰 놀라운 역사를 방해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믿는 자에게 사탄이 직접 들어오진 못해요. 우리 속에 있는데. 그런데 멀찍이서 우리 생각을 조절한다니까. 그래서 우리 신앙생활의 가장 무서운 적, 가장 큰 훼방꾼이 누구냐? 바로 내 생각이라는 거예요. 내 생각. 내 생각을 죽여야만 우리는 참된 평강과 생명을 얻는 거예요. 그게 내 생각이 어떤 생각이도 육적인 생각이라는, 육적인 생각은 멸망이라고 그랬다고. 사단의 지배를 받는 것이라니까. 세상의 지배를 받는 것이라니까. 성경에 보시면 내 생각, 내 생각 이것 때문에 망한 사람 많이 있단 말이지. 나아만 장군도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하는 엘리사 선지자의 말을 듣고 내 생각에는 그랬다니까요. 그저 내가 가면 그냥 엘리사가 허겁지겁 달려나 버선발로 아, 장군님 오셨습니까? 라고 하면 꿇어 절하든지 아니면 특별한 어떤 주술이라든가 특별한 기도를 통해서 병을 낫게 해줄 줄 알았다니까. 근데 나오지도 않고 게하시 시켜서 저 요단강 7번 몸을 씻으라 하니까 화가 났다면 내 생각. 우리 생각이 좀 어떤 생각이죠? 옛날 아브라함은 아브라함이니까 그 복을 받았고, 모세니까 그 능력 받았고, 베드로니까 바울이 그렇게 했지. 이것이 바로 내 생각이에요. 하나님은 똑같이 아브라함 같은 복을 우리에게 주시기를 원하시고, 바울같이 또한 베드로같이 우리를 귀하게 이 시대에 적당하게 사용하기 원하시는 것이 하나님 공평해 주신 은혜인데, 내 생각이 항상 이것을 다 차단하게 있기 때문에 그래서 안 되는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중요한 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한마디로 내 생각대로 될지어다. 내 말한 대로 될지어다. 바꾸어서 이야기해서 그렇지만 다 똑같은 말이라면 내 믿음대로 될지어다. 내가 갖는 그림대로 그린 그림대로 될 거야. 내가 말한 대로 될 거야. 내가 생각하는 대로 될 거야. 육적인 생각은 그런 육적인 생각을 하면 그냥 죽음이고 멸망이고, 영의 생각이면 영원한 생명과 평강이야. 주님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거 내 생각을 잡아요. 남의 생각 이기려고 하지 말고 내 생각을 이겨야 된다니까. 아멘. 육의 생각을 영의 생각으로 바꿔야 된다니까. 생각이 바뀌어야 행동이 나오도록 돼 있다니까. 이해가 되시죠? 그건 정말 중요한 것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그 은혜가 모든 열방에도 다 임하게 되어지되, 열방까지는 아니라 지금 우리 가족에 믿지 않는 식구들 많잖아요. 형제들 가운데도 있고 부모들 가운데 있고 자식들 가운데도 있고요. 정말 이 시간 우리가 이 세상 흐름을 보면 정말 애통해야 될 그런 시대를 맞이했잖아요. 아멘. 근데 우리는 잠자고 있잖아요. 특별기도인데 안 나오잖아요. 근데 그 가정이 다 구원받았나요? 아니잖아요. 다 신앙생활 잘하나요? 아니잖아요. 만약에 이 시대가 이 종말향에 달려가는 시대가 오늘 저녁 문 딱 닫힌다면 그 영혼들 어떡할 건데? 열방은 둘째치고 내 새끼가 지옥 가는데, 내 남편이 지옥 가는데, 내 부모가 지옥 가는데, 지금 우리는 편안하게 안일하게 놀고 있고 자고 있고 쉬고 있잖아요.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다라고 성경은 강력하게 외치는데 우리는 더 깊은 잠을 자고 있잖아요. 심각하다니까요. 심각하다니까요. 아멘? 이건 야단이 아니야. 강하게 하면 야단이라고 하는데 야단이 아니야. 안타까운 문제라니까.
여러분 보세요. 만약에 저 불구덩이 속에 저 큰 강물 속에 내 자녀들이 모르고 뛰어들어가는 건 가만히, 아 그래 가만히 보고 있을게서 예 안 돼 이라고 했어요. 아마 난리가 날 것이라니까. 안 그렇겠어요? 지금 심각한 영적인 세계를 보셔야 된다니까. 아멘. 토끼가 이미 나무 뿌리에 놓였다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다니까. 찍히면 가는 거야. 이제 끝이야. 더 이상 없어. 희망이 없어. 영원이 없다니까. 심각한 때인데 우리는 전부 다 안일한 잠을 자고 있다니까요. 이번 부흥성회를 통해서 회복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이야기예요. 자, 오늘 시편 기자가 보고 있는 하나님 어떤 분인가? 하나님은 긍휼이 풍성하신 분이다. 아멘. 선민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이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고 다 자녀되기를 원하시고 영원한 기업을 주시기 원하시고 영원한 영생을 주신 긍휼에 풍성하신 하나님이시다. 아멘. 또 그 하나님 어떤 분이라고요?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다. 이렇게 1절은 이야기하잖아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신다. 은혜를 베푸신다. 은혜란 말은 늘 이야기하지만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베푸는 혜택을 이야기한다니까요. 은혜는 크게 세 가지 은혜라고 이야기하잖아요. 헨의 은혜, 우주보다 크시고 하늘보다 높으신 하나님께 우리 각 사람 눈높이에 맞추어서 허리를 고개를 숙이고 허리를 굽히고 무릎을 꿇어서 우리의 눈높이에 맞춰 꼭 필요한 것 그 혜택을 주신 그 헨의 은혜, 이것이 은혜라니까. 남편은 남편에게 필요한 은혜를, 어른은 어른에게 필요한 은혜를 그 눈높이에 맞추어서 수준에 맞추어서 하나님 꽉 다 거저 베풀어준 혜택. 갓난아이에게 엄마가 무릎을 꿇고 아기에게 옹알이를 받고 아기의 기저귀를 갈아주고 거기에 맞춰서 무릎을 꿇고 허리를 숙여서 혜택을 주는 것처럼 하나님 우리에게 다 각 사람 그에게 또 은혜를 주에 꼭 맞는 그 은혜를 주신다. 이것이 헨의 은혜라는 거예요. 우리가 감히 하나님을 어떻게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겠어요? 그런데 자녀된 우리라고 생각하시고 우리 자녀 갓난아이 같으면 갓난아이 수준에 맞게, 학생은 학생 수준에 맞게, 장년은 장년 수준에 맞게 거기에 꼭 맞는 은혜를 베푸는 이것이 헨의 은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고, 은혜를 베푸시되 바로 라임의 은혜를 베푸시되 우리의 모든 과거, 현재, 미래, 원죄와 자범죄, 생각으로 마음으로 행동 지은 모든 죄를 다 사하여 주시는 사죄 은총을 허락해 주신다. 그런 이야기란 말이죠. 이해가 되시죠? 모든 죄. 오늘 우리가 지금 뭐 예배 시간 나와 앉아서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는 생각으로 짓는 죄도 많이 있잖아요. 기도하면서 잡념 속에 또 죄들 기도하지 못한 죄도 있잖아요. 사회 나가서 사회 삶 속에 더 말할 나위도 없고 그 모든 죄를 다 과거, 현재, 미래까지 원죄와 조상들이 지은 죄부터 우리가 지금 우리가 생활을 짓는 죄까지 다 사하여 주는 라임의 은혜를 주님은 동일하게 허락해 주시고 오늘도 베풀고 있다니까요.
또 하나는 헤세드의 은혜, 아예 본질적인 그 사랑, 변하지 않는 그 사랑으로 자식까지 내어줬던 그 놀라운 그 사랑으로 변함없이 영원히 지금도 똑같이 우리를 사랑으로 혜택을 주신 그 하나님, 본질의 사랑으로 변하지가 않아. 행동, 우리가 조금 행동 여부에 따라 하나님 조속으로 변하고 기분 나빠하시지 않아. 잘하면 대견스러워서 사랑하시고 못하면 안타까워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대신 기도해주는 성령님처럼 이처럼 우리를 사랑하는 그 혜택, 그 사랑이 바로 헤세드의 은혜라니까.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하나님 은혜를 베푸신 하나님. 또 하나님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구원을 기뻐하신 하나님. 오늘 우리뿐만 아니라 모든 나라가 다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그 2절 말씀, 주의 도를 땅에 주의 구원을 모든 나라에게 알리소서. 모든 나라 모든 열방이 세대를 거쳐서 천대까지, 아니 영원토록 다 구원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 그 구원이 그냥 되는 것인가요? 우리 힘으로 될 수 없으니까 독생자 예수님 이 땅에 보내주셔서 아들을 처절한 죽음을 통해서 놀라운 구원의 은총을 허락해 주셔 죄에서 구원하시고 악한 마귀 올무에서 구원해 주시고 영원한 불때 사망 지옥에서 건져 놀라운 구원을 주시기 원하시는 구원의 하나님. 아멘. 또 그 하나님은 복을 주신 하나님인데 신령한 복은 물론이요 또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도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요 복이잖아요. 그래서 복을 주신다. 그 1절 말씀 보면 복을 주시고 또 6절 말씀 보면 또한 복을 주시리로다. 7절 말씀 보면 우리에게 복을 주시리라. 다 복, 복, 복. 하나님은 복 주시기 원하시는 거예요. 이해가 되죠? 신령한 복과 땅에 기름진 복, 모든 복을 다 그분이 복의 근원이니까 그 복을 주시기 원하신다니까. 하나님 원하시는데 우리는 원하지를 않아. 이게 희한한 거야. 꼭 필요한데 우리는 또 그렇게 애절하게 원하지도 않아. 하나님 주시기를 원한다, 원한다, 원한다. 성경 속에 주시기를 원한다고 하면 이미 창세기에서부터 그 원한다, 원한다가 아주 뭐 산더미처럼 많아. 어떤 분 32,500가지래. 원한다, 원한다. 노안에 후손이 잘 되기를 원한다. 번성하기를 원한다. 건강하기를 원한다. 구원받기 원한다. 잘 살기 원한다. 아멘. 원한다. 하나님은 정말 원하셔. 애절하게 원하셔. 마치 우리 부모들이 자녀가 이렇게 되게 건강하게 원한다. 공부 잘하기 원한다. 착하게 살기 원한다. 똑똑하기를 원한다. 예쁘기를 원한다. 좋은 친구 사귀기를 원한다. 부모들이 원하는 그것 다 하나님은 천배 만배 영원토록 원하시는 마음이라. 이해가 되시죠? 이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요. 솔직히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아버지라 못 불렀어. 모세도 하나님을 아버지라 못 불렀어. 근데 오늘 우리는 아빠라고 부르고 아버지라고 말고 부르잖아요. 아멘. 은혜로 말하면 오늘 더 큰 은혜 받은 거야.
그러므로 오늘도 당당하게 자녀된 권세를 가지고 시편 기자처럼 정말 선교사의 노래, 내가 선교사를 멀리 가서 선교를 못한다 하죠. 기도를 해야 되잖아. 기도조차 하면 안 되잖아요. 이해가 되시죠? 보내는 선교사가 됐든지 가는 선교사가 됐든지, 보낸다고 하는 것은 물질을 후원할 수도 있겠고 기도로 또한 뒷받침할 수도 있겠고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우리 온 성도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선교사의 이 노래가 내가 바로 이 땅에 이 지구촌에 살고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선교하라고 이 땅에 살고 있고 곧 우리로 말하면 전도하라고 이 땅에 살고 있으니 우리 모두 이 사명 감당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삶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